Vlad and Niki.
나 여기 갈 거야.
나 이쪽으로 갈 거야.
가는 중.
그리고 여기 도착. 예, 내가 또 이겼다.
배고파.
나도.
주방으로 가자.
그래.
삼촌, 삼촌, 배고파요.
냉장고에 뭐가 있는지 볼까?
그럼.
그래.
그럼.
장 보러 가야 할 것 같아.
예!
가자!
예!
예! 좋았어, 얘들아. 자, 가자!
가자!
자, 얘들아, 들어와. 가자. 가자.
와, 쇼핑!
그래, 얘들아.
내가 장난감 코너에 제일 먼저 갈 거야.
잠깐만!
얘들아, 기다려.
내가 먼저야.
얘들아, 기다려.
내가 먼저 갈 거야. 가자, 가자.
와, 너무 멋져.
오! 공놀이 하자.
얘들아, 그만, 그만. 장 볼 게 있잖아, 우리.
아, 그래.
가자. 어?
헉! 우와! 저거 먹고 싶어. 아니, 아니, 아니. 저거. 아니, 다 먹고 싶어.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
삼촌, 니콜은 어딨어요?
어?
살아있다.
니콜!
뭐? 이거 다 먹고 싶어.
어? 아이스크림을 이렇게 많이? 아, 니콜. 니콜, 우린 돈이 한정되어 있어. 하나만 고를 수 있어.
좋아, 이거 먹을래.
좋아, 알았어.
잠깐, 근데 마이크는 어디 갔지?
어? 어디 갔을까?
가자!
예, 내가 제일 좋아하는 줄이야. 사탕.
사탕이 너무 많아.
마이클 거기 있었구나.
찾았다.
이거 다 사고 싶어.
안 돼.
마이크, 사탕 너무 많이 먹으면 건강에 안 좋아. 하나만 고를 수 있어. 그래, 게임을 더 잘해보자.
알았어. 좋아.
뭐가 건강할까? 이거? 아니면 저거?
감자.
감자.
탄산음료 아니면 물?
물.
다음 선택은 뭐야? 치킨이랑 너겟.
너겟 좋아해.
근데 건강에 안 좋아.
치킨으로 할래.
그래, 치킨.
치킨.
다 했어.
예!
가자.
예.
이제 맛있는 거 만들어보자. 다음은 수박 차례야. 하나, 둘, 셋. <laughs> 이제 딸기 좀 먹자. 꾸미는 거야. 아, 향이 너무 좋아.
밥 먹어야 해.
밥, 밥.
밥 주세요.
여기 건강한 밥이야.
예!
얘들아, 기억해. 얌전히 행동하고 건강한 음식을 먹는 거야. 몸이 좋아질 거야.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나, 둘, 셋. 딸기. 아이고. 초콜릿. 딸기 맛. 아이고. 됐다. 빵빵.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안녕. 딸기 맛이 좋아. 좋아. 네 거야. 이건 진짜가 아니네. 저기요, 이 아이스크림 주실래요?
돈 주세요.
진짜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히히.
진짜 아이스크림 사러 가자.
예!
가자.
어? 그래. 성분을 확인해보자. 두유, 설탕, 그리고 지방. 크리스, 지방이랑 설탕이 너무 많아.
알겠어, 엄마.
우리 과일 아이스크림을 만들자.
응. 파인애플,
파인애플이랑
사과,
신선한 사과도 신선한 수박도 담자. 네 거야. 잘했어.
바나나.
바나나 좋다. 우리 건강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보자.
응.
좋아. 신선한 수박이랑 파인애플이 필요해. 예! 설탕과 향신료 없이 믹서가 필요한데.
하나, 둘, 셋, 넷.
됐다. 수박, 파인애플, 딸기, 그리고 사과.
사과.
그래. 맛있어.
준비 다 했어.
그러네. 해보자. 됐다.
예, 이거.
얍! 잘했어. 짜잔! 신선한 키위를 가져와요. 네 거야. 다음 코코넛 워터를 넣어요. 오, 와! 건강한 아이스크림이 될 거야. 잘했어.
잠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안녕, 크리스. 아이스크림 줄래?
수박, 딸기, 사과 맛 있어.
사과 맛으로 줄래? 이게 설탕이 안 들어간 거야?
응.
우와.
여러분도 가족과 함께 건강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보세요. 안녕!
안녕.